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디에젤입니다. 자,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게 아니죠. 오늘 거 한 개 찍어놨는데요. 제가 브롤스타즈를 우정을 설, 설명해줬잖아요. 근데요, 이번에는 브롤스타즈를 게임을 해볼 겁니다. 자, 트로피는 칠백삼십오거든요. 자, 지금 네, 오늘은요, 브롤스타즈 엘프리모를 삼백을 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많이 심창, 시청해줘가지고, 자, 빨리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예, 거의 다 세 명을 처치해주고요. 그리고 이어서 가면요. 자, 뭔가 위험하다는 뜻? 그 정도로. <laughs> 다 먹네, 이 친구들. 엠. 오케이. 네, 슬픈 사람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바로 시청해가지고 빨리 오시면 되겠습니다. 얼른 오세요.
하이스트 하려면 뭐 하거든? Bounty 할까? 야, bounty 하자. 응. Bounty 할게요. 조금 기다렸다가 이걸 먹는 거야. 저거 있으면 안 되는데. 레온. 타라까지 전설의 조합이네요. 그냥 아예 현실로 조합? 네, 근데 우리 팀이 못하네. 나 원래 남탓 안 하는데 진짜 못하네. 나도 못하는 건가? 이 정도면? 아, 협조를 안 해줘. 제 레온 죽여야 하거든요. 얘들아, 저 팀처럼 도와주라니까? 네, 은성모님 안녕하세요. 아니, 내가 죽일 수 있도록 도와주라. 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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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이건 포즈. 아.
나 이제 천 가야 하는데. 프록 먹고 싶은데. 십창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발리 나와라, 발리. 발리랑 팀하고 싶어요. 발리랑. 이거 다섯 명, 다섯 명을 상대해야 하거든요. 응, 불 괜찮아. 빠져, 빠져, 빠져. 이거는 먹자. 오, 너랑 나랑 플레이가 똑같네. 이 느낌이야. 근데 갑자기 혼자 이제 나가네, 내가. 아니, 죽여야지. 친구야, 아. 나가냐? 잔내네? 아, 잔나네? 환상의 조합인데 네가 못한 거야. 봐봐, 이 프랭크 봐봐. 얼마나 너보다 천배 백배 잘하지 않았냐? <laughs> 전 트로피 한 칠백 몇이에요. 별로 안 돼요. 한 칠백팔십? 구십인가? 그 정도 되는데. 응? 이 정도가 맞나? 이분 진짜 머리가 좋다. 같이 먹으려고. 아, 너무 착해셔. 마음에 들어요. 없어, 없어, 없어. 몇 쪽인 것 같은데. 도망가는 리코세다. 정말 리코세 너무 어려워. 이것은 그냥 땅 따먹기 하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나 피쳐, 피쳐. 아, 위험. 아니. 먹어줄래? 내가 먹어줄까? 그치. 마음에 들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혼자사빠님. 네. 시청 가능합니다. 클랜 이름은요. 우리 클랜 이름이 뭐더라? 클랜 이름은 뚝배기 브레이커즈입니다. 뚝배기 브레이커즈. 그래서 갑비누, 블루마스터, 각드래곤, 이절 왕추르모, 디나이, 크라시아. 어, 됐다. 갑자기 와파 연결이 끊겼어요. 갑자기 여러분들 제가 꺼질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시고, 다, 다시 못, 못 보신 분들은 뚝배기 브레이커즈 보세요. 들어갔어요? 혹시 블루, 브롤스타즈 장인인가요? 브롤스타즈? 아, 어? 천이네요. 잘하네요. 잘하시네. 네, 게임, 게이머, 일, 이, 삼, 네, 게이머 일일이팔영삼이 님 안녕하세요. 네, 기다려드리겠습니다. 아, 이걸로 하면 어떡해. 오, 전설이 좋아. 우리는 바운티를 할 거예요. 잘할 수 있나요? 와우, 잘하시네요. 헤이, 홍대사빠님, 뭐 고르고 오실 거예요? 레디에 레디 준비하세요. 저. 어, 와이. 음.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시작합니다. 네. 환상의 조합이 맞을까 안 맞을까 해보겠습니다.
Oh my god. 아, 한 대만 때렸으면 죽일 수 있었는데. Oh my god. 제가 발리의 약점이거든요. 캐릭터는. 발리가 너무 세요. 엘프리모를 아예 그냥 끝내는 정도? 오, 브롤스타즈 장인님 너무 잘하시네요. 아, 아, 아. 제가 좀 못해서 미안해요. 근데 우리는 지금 몇이야? 이십오. 지금 지고 있는데 다섯 개 차이. 잘 플레이해가지고 이기고 싶은데 킬을 좀 못하네 이제. 브롤스타즈 장인님 너무 잘하시네요. 장인 인정합니다. 아, 패배여도 잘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잘하셨어요. <laughs> 세 명이어서 아, <laughs> 잠깐만, 나 나가고 다시 피니치 보내줄게. 구독과 좋아요. 아, 님 이거 하기? 제가 좀 이걸 잘해가지고 영상이 좋아요. 이것만 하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료하고 저는요 학생이기 때문에 공부를 해야죠. <laughs> 공부하고 이제 그러겠습니다. 그냥 이건 말 안, 안 말 안 해도 되긴 한데 그냥 어, 이거 캐봐. 음, 이것도. 어, 잠만요. 카톡이 왔네요. 누가 방송 중인데. 잠만요. 방송 중인데 카톡이 계속 와요. 잠만요. 아, 이거 카톡 해야 하냐 안 해야 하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카톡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자, 그럼.